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오늘의 시사 논평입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1심 판결 이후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정치권과 법조계가 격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외압 논란, 검찰 내부의 집단 반발, 그리고 정치권의 공방이 맞물리며 그 후폭풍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검찰은 당초 대장동 사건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를 준비했지만 법무부의 의견 전달 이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이에 수사 공판팀 검사들은 법무부의 부당한 개입이 있었다며 반발했고 서울지검장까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법률적 판단을 넘어 검찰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헌정질서의 근간이 걸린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정성호 장관은 오늘 과천 법무부 청사 도어 스토핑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7천억 원을 못 받게 됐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항소 포기로 몰수나 추징이 불가능하다는 주장도 사실이 아니다. 피해자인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민사소송을 진행 중이다. 한동훈 전 대표의 검찰 자살 발언은 전직 법무부 장관으로서 납득하기 어렵다. 정 장관은 법무부가 외압을 행사했다는 건 수사팀의 추측일 뿐이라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반면 검찰 내부 분위기는 냉각됐습니다. 대검 연구관들은 공소유지 의무를 스스로 포기했다며 지휘부의 책임을 촉구했고, 공판호부 박경택 부장검사는 항소 만기를 몇 시간 앞두고 일방적으로 포기 지시를 받았다고 공개 비판했습니다. 이프로스 게시판에는 항의성 글이 잇따라 올라오며 검찰 내부 균열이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태의 본질은 검찰의 독립성과 정치적 압박의 실체입니다. 대장동 사건은 단순히 부패 비리를 넘어 정치권, 검찰, 법무부의 삼각 긴장 구조 속에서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의 신뢰도를 시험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정성호 장관은 법적 절차의 판단이라고 하지만 검찰 내부의 집단 항의와 중앙지검장 사의 표명은 정치적 간섭에 대한 경고로 읽힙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검찰이 자살했다는 표현이 과격하긴 하지만 그 속엔 검찰 스스로의 존립 근거인 공소권 독립이 무너졌다는 절규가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재판에도 직접적 파급이 예상되며 이번 항소 포기 결정은 향후 대한민국 사법사의 길이 남을 정치 법무 갈등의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항소 포기라는 결정 뒤엔 단순한 법리 판단 이상의 무게가 있습니다.
정치적 고려인지 조직의 독립성 훼손인지 국민은 그 실체적 진실을 알고 싶어합니다. 검찰은 국민의 검찰로 남을 것인가, 권력의 검찰로 회귀할 것인가, 이 질문이 지금 대한민국 법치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KTN 시사논평 김홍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